뭐야 뭐야 뭐야. 와우, 뉴 타이탄 카메라맨이 망치 공격. 자, 그렇다면은 게리모드에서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둘의 전투 결과는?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바로 skibidi toilet 대 카메라맨 팀 마인크래프트와 게리모드에서 배틀 비교 실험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배틀은 오케이, 좋았어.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과 카메라맨 대원. 오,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과 카메라맨 대원, 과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어떤 친구가 승리하게 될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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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카메라맨 대원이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을 펀치 공격으로 바로 제압하는 모습. 그렇다면 과연 게리모드에서는 스키비디 토일렛과 카메라맨 대원 중 어떤 괴물 친구가 이기게 될지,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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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카메라맨 대원이 오, 마인크래프트와 똑같이 펀치 공격, 오, 그리고 엄청난 근접 공격으로 skibidi toilet 친구와 싸웠지만, 와우, 게리모드에서는 skibidi toilet 친구가 승리하는 모습. 자, 그러면은 다음 마인크래프트 배틀은, 오케이, 좋았어. 오, 스파이더 skibidi toilet 괴물 친구와 그 다음은 빅 카메라맨. 오, 이렇게 빅 카메라맨과 스파이더 skibidi toilet 친구가 싸운다면은, 오, 뭐야 뭐야 뭐야. 스파이더 skibidi toilet 친구, 오, 변기에 달린 기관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거미 다리 공격으로 바로 빅 카메라맨을 제압하는 모습. 자, 좋았어. 그러면은 게리모드에서는, 자, 과연 게리모드에서도 스파이더 skibidi toilet 친구가 이길 수 있을지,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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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빅 카메라맨 대원, 오, 근접 공격을 하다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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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파이더 skibidi toilet 친구가 도망다니면서 기관포 공격을 하니까 바로 순식간에 제압당하는 모습. 마인크래프트와 게리모드 둘 다 스파이더 skibidi toilet 괴물 친구가 전투에서 승리하는 모습. 자, 그러면은 다음 배틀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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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사 skibidi toilet 대 빅 스피커맨. 오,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과 빅 스피커맨 싸운다면은 과연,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라? 빅 스피커맨이 순식간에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압하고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이 소환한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마저 빠르게 제압하는 모습. 오, 아니 이거 빅 스피커맨 마인크래프트에서 상당히 강력한데요? 자, 그렇다면은 과연 게리모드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과연 둘의 전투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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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엄청난 레이저 공격과 뒤에 있는 최첨단 무기로 막 스피커맨, 빅 스피커맨을 공격하는 모습. 아니 뭐야, 어라? 그럼 지금 모습을 보니까 빅 스피커맨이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대로 뭔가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뭔가 고장이 난 듯한 빅 스피커맨. 오, 게리모드에서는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이 빅 스피커맨을 제압하는 모습. 그럼 이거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소환하지도 않았는데 게리모드에서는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다음 배틀은 오, 뭐야 뭐야 뭐야. 완전 멋있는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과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 오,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 뭐야 뭐야. 와우, 순식간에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을 양손 공격으로 빠르게 제압하는 모습. 오, 이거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 생각보다 완전 빠르게 제압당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게리모드, 과연 게리모드에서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지, 과연 전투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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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이 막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을 붙잡고 공격하는 모습. 오, 그런데 오, 뭐야. 허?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이 펀치 공격으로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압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허? 여기에 꼈냐고. 오, 제압하고 멋있게 터벅터벅 걸어가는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 자, 게리모드에서는 뚫어뻥 카메라맨 대원의 승리. 자, 그 다음은 한번 오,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과 TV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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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오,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을 TV맨이 순간 못 움직이게 하는 줄 알았지만 결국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의 강력한 힘에 제압당한 TV맨의 모습. 오, 자, 그렇다면 게리모드에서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오, 전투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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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빠르게 공격했지만 오, 허? 순간 멈칫하긴 했지만 글리치 스키비디 토일렛이 TV맨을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와우, 마인크래프트와 똑같은 결과. 자, 다음 배틀은 오, 빅 스키비디 토일렛과 TV 우먼. 오, TV 우먼과 빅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 뭐야, TV 우먼이 머리를 분리해서 공격하면서 순식간에 빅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압하는 모습. 자, 그렇다면은 게리모드에서 과연 빅 스키비디 토일렛과 TV 우먼의 전투 결과는 어떻게 될지. 전투 결과는? 오, 빅 스키비디 토일렛의 연속 공격. 아니 그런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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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게리모드에서 TV 우먼이 강력한 TV 빔으로 마인크래프트와는 다른 모습으로 빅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를 제압하는 모습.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기생 skibidi toilet 10마리와 빅 TV맨. 오, 뭐야 뭐야. 아니, 소환하자마자 완전 빠르게 기생 skibidi toilet 10마리를 제압하는 모습. 와, 빅 TV맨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기생할 시간을 조금도 주지 않고 바로 제압해버렸어요. 자, 그렇다면은 게리모드에서도 과연 결과는 똑같을지, 빅 TV맨과 기생 skibidi toilet 10마리의 전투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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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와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빅 TV맨, 라지 TV맨한테 다가갔지만 역시나 마인크래프트와 똑같이 강력한 TV빔으로 달려오는 기생 skibidi toilet 10마리를 빠르게 제압하는 모습. 자, 그렇다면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뉴 타이탄 카메라맨과 감염된 타이탄 스피커맨. 오, 둘의 전투 결과는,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와우, 뉴 타이탄 카메라맨이 망치 공격. 오, 망치 공격으로 막 타스맨, 감염 타스맨을 공격하는 모습. 감염된 타이탄 스피커맨이 지금 제트팩을 사용해서 공중으로 날아오른 다음 공격하고 있는데, 오, 뉴 타이탄 카메라맨 땅도 부술 정도로 강력한 공격으로 순식간에 타이탄 스피커맨, 감염 타이탄 스피커맨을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 그럼 지금 이렇게 체력을 보시면은 와우, 반피도 안 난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은 게리모드에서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둘의 전투 결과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하? 타이탄 스피커맨, 감염된 타이탄 스피커맨이 제트팩을 사용해서 날아오르기도 전에 뉴타카맨이 강력한 레이저, 광범위한 레이저 공격, 가슴에서 불을 뿜는 공격으로 순식간에 감염 타스맨, 감염 타이탄 스피커맨을 제압하는 모습. 자, 그렇다면은 이거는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보너스 실험인데, 과연 기생 skibidi toilet 100마리를 거대 TV맨 한 마리가 제압할 수 있을까요? 그럼 과연 광범위한 거대 TV빔이 100마리한테도 통할지. 오케이, 보너스 실험 결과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기생 skibidi toilet 100마리가 순식간에 광범위한 TV빔 공격에 제압당하는 모습. 와우. 자, 오늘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와 게리모드에서 skibidi toilet 친구들과 카메라맨 팀 진영의 친구들 비교 배틀 컨텐츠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번 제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